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사도행전 어, 십구 장 저번에 이십 절까지 읽어드렸죠? 자, 오늘 이십일 절부터 마지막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에 어, 이 사도행전을 듣는 분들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귀를 열어주십시오. 음, 잡, 잡념을 없애주시고 말씀 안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한편 이러한 일들이 마무리되자 바울은 마게도니아와 아가야를 지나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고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거기에 갔다가 반드시 로마도 보아야겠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섬기는 사람들 가운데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케도니아로 보낸 후 얼마 동안 아시아에 머물렀습니다. 자, 이십삼 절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도와 관련된 작지 않은 소동이 있었습니다. 도가 뭐죠? 십자가의 도죠. 네. 그거 가지고 계속 문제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복음 전하면서. 예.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은세공업자로 아르테미스의 신전들을 은으로 만들어 적지 않은 이익을 얻고 있었습니다. 예, 신, 이제 이 사람이 은, 은세공자인데 이제 신전들을 은으로 어, 이렇게 만드니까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겠어요. 그죠? 예, 그는 동업자들을 모아놓고 그 일들에 대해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사람들이요, 여러분은 우리의 부유함이 이 사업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보고 들은 대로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에베소뿐만 아니라 아시아의 거의 모든 곳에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들은 신이 아니라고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설득하여 그들의 마음을 바꿔 놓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의 평판이 나빠지게 될 뿐만 아니라 위대한 아르테미스 여신의 신전도 멸시당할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러다가는 아시아 전역과 온 세상이 숭배하는 아르테미스 여신의 위엄까지도 잃게 될 것입니다. 이걸 들으면서 참 안타까워요. 음, 지금 이 바울이 그랬다 그래서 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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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멸시당할, 이 신전이 멸시당할 위험에 처했다라는 그, 그런 말한 자체가 이게 우상이고 생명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건데 결국은 이 사람들은 신을 섬긴 게 아니라 그냥 돈벌이를 한 거죠. 예, 이 신이라는 걸 자기가 만들어 놓은 신이라는 것을 아, 핑계 삼아 돈벌이를 하는 거예요. 사실 지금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다 그런 거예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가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라면 그런 우상을 섬기는 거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거는 굉장히 우리한테 귀감이 되는 말씀인 것 같아요. 도대체 나는 왜 하나님을 믿는가? 왜 나는 하나님 성경 말씀을 이렇게 읽고 들으려고 왔는가? 정말 나의 이익을 위해서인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알고 싶고 그분이 정말 어, 신 중에 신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인가? 아, 우리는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 지금 이 아르테미스 이 신을 섬기는 이, 이 은세공짜와 다를 게 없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십팔 절. 그러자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로 가득 차서 소리 지르며 말하기를 위대하다 에베소의 아르테미스요 라고 했습니다. 참 한심하네요. 돈 때문에. 그리하여 도시는 혼란으로 가득 찼고 사람들은 일제히 극장 안으로 달려 들어가서 바울의 일행인 마케도니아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 아리스다고를 강제로 붙잡았습니다. 이에 바울이 군중 속으로 들어가려 했으나 제자들이 그를 말렸습니다. 그와 친분이 있는 몇몇 관리들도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극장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간청했습니다. 삼십이 절. 한편 사람들은 서로 다른 말을 외쳐대고 있었습니다. 무리는 혼란스러웠고 자기들이 왜 모였는지도 몰랐답니다. 그냥 왜 우리 군중심리 알죠? 한국에 특별히 군중심리 많아요. 누가 그렇다면 쭉, 누가 명품 사면 쭉, 어느 명품이 요즘 인기더라 쭉, 아 저기가 이단이더라 그러면 이단인 줄 알아보지도 않고 쭉, 저기 목사님이 너무 좋대더라. 아 그분이 뭐 진짜 좋은지 아닌지도 알아보지도 않고 쭉. 군중심리 이거 무서운 거예요. 아 주여. 자기 혼란스러운데 자기들이 왜 여기 모였는지도 몰라. 주여. 참 한국이 여기하고 딱 닮았네. 그죠? 죄송해요. 제가 자꾸 한국 뭐라 그래서. 근데 저는 바깥에 나와 있으니까 객관적으로 보여서 하는 소리예요. 하지만 저는 한국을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한국에서 사역하는 거예요. 원래는 한국을 싫어해서 제가 도망 오듯이 일본을 갔고 미국에서 미국 도망 온 사람인데 하나님이 저를 다시 보내서 사랑하게 한 것 하나님의 은혜죠. 네. 저는 천연적으로는 정말 한국을 싫어했습니다. 네, 하나님이 한국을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는지 제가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많이 보지도 않고 많이 제가 이거 올려놨자 많이 읽지도 않은데 그 몇몇을 위해서 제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삼 절. 그때 유대인들이 알렉산더를 앞으로 밀어내자 사람들이 그를 무리 가운데서 끌어내셨습니다. 아니, 끌어냈습니다. 아, 이에 알렉산더가 손을 흔들며 무리에게 자신을 변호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러나 사람들은 그가 유대인 것을 알고 한 목소리로 거의 두 시간 동안을 외치기를 위대하다 에베소의 아르테미스요 라고 했습니다. 불쌍하다.
그냥 유대인이라는 것만을 알고 그냥 난리 치는 거예요. 진리가 뭔지도 모르고 혼미스럽게 혼미에 빠져서. 삼십오 절. 그러다가 그 도시의 서기관들이 무리를 진정시킨 후에 말했습니다. 에베소 사람들이요. 사실상 에베소시가 위대한 아르테미스의 신전을 수호하고 있으며 제우스에게서 내려왔다는 사실을 모르고 이 사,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이 일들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진정하고 절대로 성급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합당합니다. 똑똑하시네. 그래도 이분은. 여러분들이 이 사람들을 끌고 왔는데 그들은 신전에서 도둑질을 하지도 않았고 우리 여신을 모독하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냥 이거 몰아치는 겁니다. 어, 이 사단이 하는 거죠. 사람들이 한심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 눈, 눈먼 사람들. 예, 예. 그러므로 만일 데메드리오와 함께하는 장인들이 누구든 고소할 근거가 있다면 법정에 회기가 진행 중이고 총독들이 있으니 그들이 서로 법, 법정에서 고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소할 거리가 없어 사실은. 근데 이게 이제 이 돈이 날리게 생긴 거야. 이제 이 저기 이게 우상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좀 법적으로 말이지 이걸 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을 막 이렇게 회유시켜서 이렇게 하니까 아, 이 똑똑한 이 관리가 말이죠. 아주 그냥 제대로 입 바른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관리를 쓰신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더 알고 싶은 사항이 있다면 그것은 합법적인 집회에서 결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이 일과 관련하여 반역죄로 고소당할 위험이 있고 모이니까 사람들이 막 모여갖고 난리치니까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이 무질서한 집회에 대해 해명할 어떤 명분도 없기 때문입니다. 명분 없는 집회를 막 한 거예요, 지금. 막 괜히 막 이 사람들이 막 난리치니까 자기가 왜 모였는지 그러고 우르르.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남의 얘기가 아니랍니다. 그는 이러한 말을 한 후에 그 모임을 해산시켰습니다. 예, 여러분 십구 장 다 읽어드렸습니다. 자, 이십 장에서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